예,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웨스트칸 박병주 전문가입니다. 자, 이월달 시장이 예, 지금 현재 어, 급락을 해가지고 어, 웨스트칸 방송을 시청하시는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어, 힘들 것입니다만은, 자, 그렇, 이제 반면에, 자, 웨스트칸 이 그 유튜브 방송을 어, 그동안에 일월달, 일월 삼일부터 제가 시작을 했는데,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특히 이제 그거 아니더라도 일월 중순부터 제 방송을 꾸준하게 에, 구독하고 시청하신 분들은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미 이제 일월 그 이십팔일부터 지금 환율 시장이 조짐이 좀 이상하다. 아, 환율 시장에서 우리나라 원화가 아, 지금 어, 이 일월 달에 우리나라 증시가 급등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환율이 원화가 약세로 갈 조짐이 있다. 그렇다면 이월 달 같은 경우는 조정장이 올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일월 이십팔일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이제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그 이월달 시장이 지금 미국 증시가 하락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지금, 지금 이월달 시장의 이 조정만 여러분들이 멘탈이 붕괴되지 않고 정신력이 붕괴되지 않고 버티기만 한다면, 버티기만 한다면 잘만 버텨준다면 여러분들, 에, 이제 삼, 사, 오, 유월, 칠월까지는 그야말로 황금 장세가 올 것이다. 자, 그러나 이번에 그 신용매매나 아니면 주식담보대출, 어, 이런 돈을 투자해가지고, 어, 무리하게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초기 때 멘탈이 붕괴가 됩니다. 그 정작, 어, 이제 바닥권을 만들 때는 그러한 돈들이 마지막으로 투매할 때까지 빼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어, 신용, 신용이나 담보대출로 매매한 사람들은 정말로 삼, 사, 오월, 유월달, 칠월달까지 큰 기회가 오는 구간을 정말 땅을 치고 통곡하고 놓쳐버리게 됩니다. 자, 따라서 남은 기간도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자, 리스크 관리, 특히 이제, 자, 장중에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오늘 또 그 지속적으로 지금 가장 강조했던 것은 뭐냐면, 에, 지금 어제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종목들이 갑자기 막 증권주 같은 경우는 장대 양봉으로 막 올라왔거든요.
자, 이래가지고 미국 증시가 어, 지금 그 어제 밤에 급등으로, 오늘 아침에 급등으로 끝나니까 사람들이 또다시 매수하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절대 매수하지 말고, 매수하지 말고 오로지 저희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전략은 오로지 인버스만 전략, 인버스만 가지고 대응을 했습니다. 그럼 보시면 알겠지만은 전부 다 지금 인버스만 하고 오리어 반등을 이용해 가지고 억지로라도 현금 비중을 높여야 됩니다. 높여야 되고, 그 다음에 시장이 하락하면 반드시 먹을 수 있는 코스닥 인버스를 사세요. 오천오백, 에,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오천팔백 원부터 매수 사인을 드렸는데 그런 전략만 집중했어요. 다른 건 전혀 보이지 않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전략만 했지 종목을 매수하거나 그런 사인은 전혀 안 드렸습니다. 자, 그게 왜 그렇습니까? 이제 구정 전후로 해가지고 바닥이 나왔을 때 정말로 이제는 황금 찬스가 오는 것을 놓치지 않는 멘탈, 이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한테 자, 본격적인 그 전략을 어, 말씀드리기 전에 자, 우리가 취했던 전략을 한번, 한번 쭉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에, 자, 일, 자, 그, 자, 보시면은 제가 지금 일월 이십구일부터, 에, 자, 쭉 보시겠습니다. 자, 일월 이십구일부터 보시면은, 에, 지금 환율 시장이 증권주를 매도하려고 신호를 주고 있다. 그래서 정확한 타점에서 증권주를 일월 이십구일 날, 자, 보시겠습니다만은 그 전에 메리츠하고 대우증권 빼놓고 다 팔아라 그랬어요. 자, 그리고 그때부터는 이제 올라가더라도 추격 매수는 해야 하지 말라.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일월 삼십일부터는 모든 증권주, 자, 환율 시장에서 위험을 주고 있다 해가지고 모든 증권주를 전부 다, 자, 팔 때는 뭡니까? 현재가로. 왜? 현재가로 안 팔고 비싸게 팔라다가 결국 못 판 사람들 많습니다. 초보자들이 주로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재가로 무조건 두드려 패야 된다. 자, 해가지고 증권주는 왜 그렇습니까? 이게는 시세의 전령사예요. 시세의 전령사. 먼저 시장의 움직임을 먼저 말해주거든요. 그래서 증권주를 먼저 자, 매도 처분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이월 일일부터, 자, 이월 일일부터 제가 지금 코스닥 인버스 전략을 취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라고 문자를 드렸습니까? 코스닥 인버스 전략이라는 것은 코스닥 전체 업종 지수가 혹은 지금처럼 뭐 미국이나 글로벌 증시가 빠졌을 때에 그 종목은 반드시 상승하는 종목이죠. 그래서 그때 보면은 비중 오 퍼센트, 오천오백십 원. 자, 이렇게 지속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제 시장이 변곡점이니까 신중하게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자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 비중을 십 퍼센트까지 확대합니다. 왜? 여기서 이제 확인이 되니까, 확인이, 확인이 되니까 그렇게 이제 하고요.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에, 과정으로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확인되고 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제 비중을 억지로라도, 자, 현금 비중을 억지로라도 이렇게 맞추라, 맞춰주십시오. 자, 이렇게 제가 지금 보-, 보지 않습니까? 현금 비중을 억지로라도 맞춰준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증권주를 저점에 오면 쓸어 담자. 자, 이번 주로 저는 예정을 했었죠. 다음 주라 그랬으니까. 자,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예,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못하면 따라오지 못한다. 그런 부분도 제가 상세하게, 예, 친절하게, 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보고 있고요. 자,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미국 증시가 이제 폭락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월 육일 날 저희들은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자, 시작하자마자 아침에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이면 시작하자마자 않습니까? 시작하기 전에 해가지고 절반, 그때 이제 얼마였냐면 육천이백십오 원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천오백십 원에 잡은 물량을 팔아 계산해 보니까 무려 십이 퍼센트 나왔습니다. 수익이 십이 퍼센트. 매수한 지 한 삼 일 만에. 인버스만 가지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열두 시 넘어가지고는 모든 인버스를 전량 매도 육천백오십 원에. 그래서 평균적으로 보면은 수익이 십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 십 퍼센트. 우리 인버스에서 그때 이제 전 그때 그때 같은 경우는 막 종목들이 막 폭락을 했잖아요. 자, 그렇게 했었고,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요. 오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어떻게 전략을 취했느냐, 여, 여러분들. 자, 오늘 같은 경우 어떻게 전략을 취했느냐. 자, 미국 증시가, 자, 미국 증시가 어제 폭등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들은 자, 인버스를 다시 매수했어요. 제가 아침에 여덟 시, 이월 칠일 날 여덟 시 오십육 분에 자, 코스닥 인버스를 오천칠백육십 원 정도의 주문 두세요. 근데 이게 안 왔습니다. 가격이 오천칠백육십오 원 찍고 올라갔죠. 그래 가격을 살짝 더 올려가지고 오천팔백 원에 매수, 비중 십 퍼센트. 자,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했고요. 자, 그래서 현금을 단돌이 합니다. 절대 현금을 함부로 쓰지 말고 제가 안내하는 대로 하세요. 그래서 현금 비중을 사십 퍼센트 확보하세요. 반드시 인버스, 인버스 빼놓고. 그러면 인버스 같이 합하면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잖아요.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자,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아예 여기를 보면은 이제 보시면은 하루 종일, 자, 보십시오. 계속 열한 시 오십사 분, 열두 시 해가지고 하루 종일 지금 두 시까지 해가지고 전부 다 인버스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보냅니까? 억지로라도 만드세요. 현금을. 인버스 홀딩하고, 그래서 인버스도 추가 매수, 인버스 추가 매수 오천팔백오십오 원에 추가 매수해가지고 총 십오 퍼센트. 자, 그러면은 저희 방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됩니까? 인버스 십오 퍼센트에다가 인버스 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현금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합해가지고 육십오 퍼센트.
거의 지금 뭐죠? 안정적인 무드로 위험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운 좋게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오늘 자, 운 좋게 인버스가 오늘 폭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가만히 앉아가지고도 자, 인버스만 가지고도 인버스만 가지고도 우리는 돈을 벌었어요. 자, 인버스가 오늘 사 점 칠칠 퍼센트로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희가 인버스를 제가 아까 오천팔백 원에 매수를 해가지고 자, 또 오천팔백 얼마입니까? 오십오 원에 매수했거든요. 다 마이너스 가격이겠죠. 그러니까 육천백오십오 원이니까 인버스만 가지고도 지금 육 퍼센트 먹고 있어요. 지금. 그런데 오늘 오후에 어떻게 됐나요? 종목들이 오후에 한 1시 반 넘어가지고 종목들이 전부 다 폭락이 나왔죠. 반대로 인버스만 올라갔고. 자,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또 현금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억지로라도, 제가 억지로라도 반드시 현금을 만드세요. 거의 강압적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강압적으로. 그래서 저희들은 이렇게 위험관리를 자, 했고요. 자, 그렇다면 자, 시장을 앞으로 이제 어떻게 볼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 시장이 왜 빠지는가? 이것은 제가 나름대로 한번 검토를 해본 건데, 첫 번째는 뭡니까? 지금 연준 의장이 바뀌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왼쪽에 있는 분이 누구죠? 앨런 연준 의장. 이분이 굉장히 잘했죠. 이분, 이분 같은 경우는 비둘기파. 자, 금리 인상을 늦추겠다. 이런 말 했거든요. 자, 그런데 앨런 의장이 물러나면서 미국 증시가, 여러분 미국 증시뿐만 아니라, 자, 보시면은 우리나라 증시도 지금 급등했고요. 자, 미국 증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앨런 의장이 물러나기 전에 지금 미국 증시가 얼마나 많이 갔어요. 자, 월봉을 보세요. 지금 요렇게 끝이 없이 갔는데, 자, 보시면은 그러면 여기 기준선하고 이격이 너무 커요. 자, 기준선하고 이격이 크면 다시 한번 빼지 않습니까? 이렇게 빼잖아요. 너무 올랐지 않습니까? 너무 올랐고, 미국만 그런 게 아닙니다. 자, 미국만 그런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홍콩 H. 자, 홍콩 H도 제가 요것도 일월 말 때부터 말씀드렸어요. 이거 홍콩 H가 왜 빠지는가? 자, 요거지 않습니까? 요거, 요거거든요. 자, 여기서부터 요것도 많이 올랐죠. 자, 올라가지고 색깔이, 자, 교차점 바뀌는 겁니다. 양운대에서 음운대로. 따라서 여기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조정을 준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 뭡니까? 전 세계 증시가 이월 달부터 이렇게 뒤로 백으로 이십육 개월을 빼면은요. 자, 이십육 개월을 빼면은, 자, 세계 증시가 대부분이 다 폭락이에요. 그래서 여기 홍콩 H도 요때 십구 퍼센트나 폭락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여기서 물리고 손해봤던 아픔을 겪었던 사람들이 여기서 구름대를 벗어나니까, 자, 차익 실현을 했다는 겁니다. 차익 실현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름대를 벗어나니까 차익 실현을 한 물량이, 차익 실현을 한 물량이 거기서 나왔다는 겁니다. 그것을 예상을 하고, 근데 요렇게 심하게 빠질 거라고는 저도 이렇게 빠질 거라고는 예측을 안 했는데, 그렇지만 일단 하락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위험관리를 미리 한 거죠. 자, 그런데 이것만 한 게 아니에요. 자, 여기 요거 보겠습니다. 항생지수. 자, 항생지수도 보시면은요, 항생지수도 신고가를 뚫었습니다. 자, 그러면 신고, 역사적인 신고가를 뚫으면 당연히 조정이 오고요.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뭡니까? 항생지수도, 자, 여기서부터 이십육 개월 뒤로 돌리면은 폭락이잖아요. 여기가 지금 몇 프로 폭락? 십오 퍼센트 폭락이에요. 그리고 교차점, 색깔이 바뀌는 교차점 따라서 조정이 오는 것입니다. 이게 자, 미국도 에스앤피 오백을 보면은, 자, 여기서부터 이십육 개월 뒤로 돌리면은 요 자리가 지금 급락자리예요. 무려 십일 퍼센트 빠졌거든요. 음. 근데 지금 여기서 미국 에스앤피 오백도 거의 십 퍼센트 빠졌기 때문에 이제는 뭐 빠지, 거의 다 빠졌지 않겠는가 이렇게 추정을 해보긴 하지만, 그래서 보시면은, 자, 미국 그 증시가 이렇게 먼저, 미국 증시가 먼저 빠졌거든요. 독일도 먼저 빠졌지만, 그래서 빠지게 된 이유는 연준 의장이 교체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요 제롬 파월이라는 분은 도대체 어떤 정책을 쓸 것인가? 근데 옐런 의장 때 이미 세계 증시가 막 급등을 하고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정도로 경기가 과열이 되니까, 자, 어땠습니까? 연준 의장이 이월 오일 날 교체돼가지고 최초로 이 사람이 삼월 달에 회의를 하거든요. 그러면 그때에 미루어 짐작해가지고 이분 같은 경우는 공격적으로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그런 불안감들, 자, 불안감들 미리 조정을 준 거죠. 자, 근데 한 가지, 금리 인상에 대한 불안감은 무슨 얘기입니까? 경기가 너무 좋아지고 있다. 근데 약간 식혀서 가자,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음? 그래서 이격도가 너무 많이 많이 올라서 좀 한 템포 쉬어가자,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연준 의장이 교체되기 전에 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 좀 조정하자. 그리고 이분이 또 삼월 달에 회의를 주재했을 때에 또 그 뭐 금리를 좀 공격적으로 하자 그런 얘기가 나올까봐 시장에서는 조금 한 템포 쉬어가자 그런 말이 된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렇게 해석할 수 있다, 이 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자, 그런데 지금 그 미국 금리 인상 수준이 제가 알기로는 지금 서너 번째 했거든요. 근데 앞으로 삼 퍼센트까지 올리려면은 아직 멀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가장 두려워해야 할 것은 미국 연준의 금리 수준이 삼 퍼센트가 넘어설 때, 그때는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러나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다. 그리고 삼 퍼센트가 넘어서 가지고 한 오, 육 개월 내지 칠, 팔 개월이 지났을 때, 그때는 조심해야 돼요.
근데 지금은 뭐죠? 금리가 공-, 경기가 너무 좋아지니까 금리를 올릴 수 있다는 그런 불안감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월달 조정이야말로 뭐죠? 본격적인 실적 장세로 가는 본격적인 그 뭡니까? 매수 찬스가 된다. 이런 말이 될 수 있다. 이거 되겠죠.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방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고요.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자, 이번 이월달 급락을 잘 극복을 하면, 극복을 하면 여러분들 뭡니까? 승자 독식. 자, 그런데 말이죠. 지금 이월 달에 이것을 미리 대비하지 못한 분들, 특히 이제 신용투자, 이번에 신용계좌가 엄청나게 늘어나가지고요. 증권사에서 빌려줄 돈이 없어요. 그 정도로 신용계좌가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 번만 더 코스닥을 빼버리면 많은 신용계좌에서 정말로 반대 매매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주식담보대출 치신 분들. 음? 그래서 이렇게 되신 분들은 정작 정말로 좋은 시기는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까지인데, 까지인데 여러분들 그 시장을 놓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번 충격을 어, 견뎌낸 분들은, 제가 이것도 지금 계속해서 유튜브 강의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월 일일부터 그런 얘기 하고 있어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것을 극복한 사람들은 이제는 승자 독식을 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중국 증시가 본격적인 확장기로 가고 있어요. 자, 중국 증시 보시겠습니다. 자, 중국의 항생지수는 이미 다 뚫었거든요. 자, 중국 증시를 선행하는 항생지수 여기 뚫었거든요. 자, 그러면 중국의 상하이 증시 보겠습니다. 자, 중국 상하이 증시도요, 어마어마한 것을, 자, 여기도 역시 보면은 뒤로 돌리니까 여기가 폭락이잖아요. 자, 이십이 퍼센트 대폭락. 그렇거든요. 자, 그런데 중국 증시가 일목에서 보면은 여기 구름대를 벗어나가지고 여기로 쨍하고 했던 날 딱 등장하면 중국 증시가 본격적으로 세계 증시를 견인합니다. 중국 증시는 안 갔거든요. 지금 중국 증시가 세계 증시를 본격적으로 견인하는 시기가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나라 증시는 중국 소비주, 중국 테마주가 또다시 시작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예전에, 예전에 여기 보시면은, 자, 예전에 언제입니까? 자, 이천칠 년에 요때 요 시기에 중국 증시가 급등했을 때에 중국 관련주, 철강주, 건설주, 화학주, 오씨아이, 이런 조선주, 이런 종목들이 무지하게 갔습니다. 그래서 중국 증시가 본격적인 이제 상승 대열에 올라갔을 때는 중국 관련주들 지금 많이 남아있어요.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연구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시기 때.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노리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증권주.
자, 증권주. 자, 증권주를 제가 일월 달부터 지금 일월 말까지 계속 수익을 제가 많이 드렸거든요. 증권주에 대해서는 제가 삼십일 년 만에 우리나라 증시 증권주 큰 시세가 온다라고 아주 강력한 말을 제가 사용을 해가지고 계속 밀어붙였는데, 그렇지만 저희는 일월 이십구일 날 매도했죠. 일월 이십구일 날. 자, 거기 매도한 기록 아까 제가 보여드렸었죠. 자, 우리 같은 경우는 우리 지금 웨스트칸 방에서는 증권주를 일월 이십구일, 일월 삼십일 전량 매도했다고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일월 이십구일부터 일월 삼십일까지, 일월 삼십일까지 다 팔았습니다. 자, 팔았는데, 자, 증권주의 월봉을 보시겠습니다. 자, 요것을 증권주의 월봉을 자, 뭘로 보느냐면 달러화로. 자, 보시겠습니다. 요거 원화인데요. 자, 달러화로 크게 보면은 어떻습니까? 요거에, 요게 지금 연봉으로 보면은 삼십 년, 삼십일 년 만에 사이클 돌아왔어요. 장기적으로 하락 쐐기형. 자, 근데 요것은 십 년 동안 오르고 십 년 동안 빠지고 십 년 동안 오르고 십 년 동안 빠진 다음에 이제 시작이에요. 더군다나 하락 쐐기형을 뚫어버리면 여기를 뚫어버리죠. 여러분들 엄청난 것이 시작되고 있어요. 그리고 월봉에서도 제가 월봉에서도 지금 보시면은 백이십 개월선, 자, 이렇게 크게 보시면은 백이십 개월선 보이시죠? 자, 백이십 개월선을 <clears throat> 맞고 내려왔잖아요. 근데 백이십 개월선을 뚫어버리니까 날라갔죠. 자, 여기, 여기도 맞고 내려왔죠. 근데 여기 뚫었어요. 뚫어가지고 이제 N자로 눌러서 가면 급등이죠. 제가 따라서 이 전략도 여러분들에게 지금 유튜브 강의를 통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일월 말부터 요 얘기를 하고 왔어요. 이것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증권주를 일월 말에 전량 이익실현을 하고 있다. 근데 지금 증권주가 급락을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 찬스입니까? 증권주가 여러분들. 증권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지금 그 우리나라 지금 증권주 회사들은 어떻습니까? 요 구조조정, 요 지금 요 오랫동안 이 시기 때, 요때 증권사들 거의 다 쓰러졌어요. 회사 직원들 자르고 대신에 누가 등장하면 로보트. 로보트는 고정비라. 이제는 투자를 다 끝냈지 않습니까? 돈이 안 들어가. 이제는 돈이 안 들어가는 대신에 코스닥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계좌가, 계좌가 지금 한 달에 막 삼십만 개씩 만들어나고 있어요. 삼십만 개씩. 그래서 계좌 활동하는 게 사상 최고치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 지수에 비하면 증권주는 저기 바닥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앞으로 금융산업, 특히 증권산업을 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막대한 이 기금, 천조가 넘는 기금을 그것을 굴려야 되잖아요. 이 보세요. 월봉 보세요. 완전히 바닥 아닙니까?
따라서, 따라서, 따라서 뭡니까? 이번 이 이월달 조정기에 증권주, 증권주, 증권주를 반드시, 반드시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돼요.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서둘지 마세요. 서둘면 다칩니다. 자, 우리 보시면은 우리 지금 종합지수가 하락 추세거든요. 지금 완전히 떨어지는 각도가 크거든요. 요때 함부로 종목을 들어가면 당합니다. 칼날에 떨어지는 칼날에 베이지요. 그리고 증권주도 함부로 떨어지는 칼날에 되면 베이지요. 따라서 뭡니까? 바닥 신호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바닥 신호는 누가 말해줍니까? 시장이 말해주는 거예요. 시장이. 어, 이것처럼 이렇게 바닥 신호. 이런 바닥 신호. 바닥 신호. 바닥 신호가 지금은 안 보이거든요. 다시 한번 내리 꽂아버리면 거기서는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왜? 다 던져버리니까. 던져버리면 웨스트칸 박병주 전문가 회원들만은 완전히 바구니로 쓸어 담아버려야 돼요. 아시겠죠? 증권주. 자, 증권주 여러분들. 자, 그렇지만 서둘지 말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저점에서 코스닥 제약 바이오들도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동성제약을 추천해가지고 마지막까지 완주는 못했어요. 웨스트칸은 거짓말 칠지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마지막까지는 완주는 못했습니다만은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드렸습니다. 뭐 중간에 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드렸고요. 동성제약. 그래서 동성제약이 그 뒤로 급등을 했었는데 저도 지금 그러한 동성제약을 이어갈 수 있는 종목을 현재 연구 중에 있습니다. 계속 보고 있어요. 이런 급락장에서 이런 종목들이 이제 눈에 띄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제 설까지는, 설날 전까지는 약간 시장이 좀 출렁출렁 하겠습니다만은 이제 설이 끝나고 나서 그 설 다음 주간부터는 혹은 설 앞두고 설을 코앞에 두고 그럴 때도 이제 조금씩 사모아가는 그런 기회가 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그 본격적으로 말이죠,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구 점 오 퍼센트, 나스닥 구 점 이 퍼센트, 독일이 십 퍼센트, 일본 십이 퍼센트 빠졌거든요. 근데 한국은 상대적으로 덜 빠졌습니다. 그러나 덜 빠졌다 해가지고 아직까지는 안심할 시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가장 우리들이 매수를 해야 되는 시기는 신문지상의 뉴스에서 진짜 참을 수 없는 엄청난 공포의 뉴스가 쏟아져 나올 때, 그런 시기일 때 여러분들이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살 수 있는 그런 멘탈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특히 저희 방에 같은 경우는 직장인분들 단도리를 굉장히 잘, 잘해드렸어요. 특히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는 회의 중에 칠 퍼센트 이상 빠지면 손을 못 쓰거든요.
그래서 단호하게, 자, 보시다시피 단호하게, 자, 뭡니까? 억지로라도 현금을 만들어 달라. 여러분 오늘 반등 왔을 때 미리 전에 못해서 한 분들, 또 그리고 또 이번에 새로 많은 분들이 가입해서 오셨어요. 이월 칠일 날. 근데 그 전에 이월 일일 날부터 하신 분들은 뭐 그럴 필요도 없었지만, 그래서 새롭게 들어오신 분들이 또 그러지 못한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메시지를 제가 오늘 강력하게 드렸거든요. 그래야 이런 오늘처럼 미국 증시가 급등해가지고 반등이 왔을 때 내가 거기서 현금 확보하고 인버스 전략을 취해가지고 결정적인 바닥일 때는 쓸어 담을 수 있는 멘탈을 확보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 그런 보시기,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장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자, 이번 이월달 기회만 여러분들이 잘 견디신다면 우리한테는 앞으로 삼, 사, 오, 육, 칠월달까지 황금 찬스가 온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